아, 저는 지금 담양입니다. 담양에서 백양사로 해가지고 한재골 정상으로 해서 어, 한 바퀴 돌아오는 라이딩을 지금 시작을 했거든요. 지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오전에 일찍 다녀오기 위해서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한창 단풍이 지금, 어, 절정일 텐데, 마산사거리. 아유, 여기까지는 길이 진, 진짜 좋네. 백양사 쪽으로 접근하니까 단풍이 얼룩덜룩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바람에 낙엽, 낙엽 날리는 거 봐요, 이거. 아이고. 우와. 으따, 바람. 우와. 아, 거기다가 차까지 달리니까. 아, 단풍 색깔 멋있다. 야, 이 안에 들어가면 아주 기가 막히겠구나. 자, 이제 저는 내장사, 백양사, 백양사로 갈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백양사 단풍을 보시겠어요?
아, 참 예쁘다. 금년에는 오, 단풍이 예년에보다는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작년에도 제가 와서 찍고 갔는데 금년에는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야, 어이구, 진짜 멋있네. 사실은 아침에 일찍 온 이유가요, 좀 열 시, 열한 시 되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찍 왔거든요. 편하게 영상 좀 찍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이야, 사진 한번 찍고 가야 되겠다, 이거. 저 앞에 바위산이 백암산이거든요. 아, 아, 진짜 금년에는 단풍이 그야말로 더 멋있다. 더 훨씬 더 많이 폈네. 야, 낙엽 떨어지는 거 봐. 바람이 꽤 부네. 와. 와. 과거에 저게 한 수도 없이 다녔는데, 아, 다리만 괜찮으면 저 백암산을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굴떡 같습니다. 하지만 자전거로 이렇게 와서 보고 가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음, 진짜 멋있다. 작년에도 여기 왔었는데 어, 단풍색이 이렇게 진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금년에는 엄청 단풍색이 진하고 더 예쁘게 들었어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늦지 않게 오세요. 거의 이번 주가 절정일 것 같은데. 아, 저는 지금 <clears throat> 백양사를 들렸다가 나가는 중인데요. 아주 저 안쪽에서는 아침 시간이라 그늘 속에 들어 있어 가지고 단풍을 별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밖으로 나오니까 이게 햇빛도 있고 해가지고 아주 단풍색이 너무 멋져.
그래요. 막 바람이 부니까 단풍 낙엽이 막 떨어져서 날리니까 말이 너무, 어, 운치도 있고 너무 좋네요. 근데 역시 아침 일찍 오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사진 찍고 영상 찍는 데는 상당히 좋아요. 주차장에 이 단풍나무가 너무 멋있어. 와, 이게 지금 해가 오전 시간이라 저쪽 카메라 앞에 미치, 비쳐가지고 조금, 아, 진짜 이거 대단하네. 아, 어마어마하다. 아, 자전거 탄 사람 처음 보네. 근데 좀, 와, 완전히 꽃단, 꽃단풍이네. 멋있다. 이야, 참. 금년에 진짜 단풍이 아름답다. 아, 참 색깔 곱다. 참 멋지다. 아이고, 아, 저는 지금 백양사에서 광주 쪽으로 넘어가는 한재골 정상을 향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 힘들어. 아, 진짜 자연의 신비로움을 아, 느낍니다. 아, 아. 자, 한재골 정상에 올라왔어요. 아, 아, 한재골 정상을 올라왔고, 이제 지금부터는 내려갈게요. 또 쉬는 것은 내려가면서 쉬겠습니다. 아이고, 아, 좋다. 여기는 담양군 수북면인데요. 아, 이 메사타, 메타세쿼이아 길이 담양에는 유명하죠. 그 이것도 아주 멋집니다. 아, 아, 짜장면 냄새가 우수. 아, 저희가 짜장면, 짜장면집이 저쪽에 있었구나. 아, 냄새가 아주 그냥 코를 찌르네. 아, 아, 오늘 라이딩을 마칩니다. 여기는 담양 읍내거든요. 아, 아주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라이딩 하는데 상당히 좋았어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